알피지 그대로의 알피지 불멸의 전사 투.
시선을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. 자, 이제 정면을 보시고 제가 아가 출연하신 다섯 작품이 칸 영화제에 진출을 했습니다. 레드카펫을 밟는 노하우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너무나 운 좋게도 네, 여러 번 가게 되었었죠.
네.
레드카펫을 밟는 노하우요.
예.
생각보다 제가 갔을 때는 주변이 좀 썰렁해서 막 용서받지 못한 자 같은 경우는 거의 오전 타임에 screening을 해서 너무 썰렁했었어요.
아이고.
그래서 뭐 굉장히 편하네요, 생각보다. 네, 이목 집중도 안 받고 우리들끼리 그냥 기념사진 찍고 그랬었죠. 마찬가지로 추격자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어.
Midnight screening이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아주 늦은 새벽이었어요. 정말 취객들 봤어요, 레드카펫 주변에서. 그래서 역시나 어, 크게 특별히 뭐 부담감이나 긴장감은 없었다.
없었고요.
네. 네, 굉장히 즐거웠었던 기억이에요. 그래서 더더욱이 이번에는 좀 기대가 돼요. 저에게도 처음 아마 경험하게 되는 레드카펫 분위기가 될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오른쪽 정면.
그러 그래 보일 것 같아서 그래 보여야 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점을 딱 찍으셨죠.
어, 뭐라고요?
코우즈키의 영양 상태가 이렇게 좀 <laughs> 풍족해 보이는 거 좀 캐릭터하고 좀 안 어울릴 것 같다라는 말씀하셔서 뭐, 뭐 그러면 알겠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예, 시키니까 했죠. 예.
아, 예민한 역할이기 때문에.
그, 그럴 수도 있고요.
예.
예. 근데 뭐 보기에도 뭐 그렇게 근데 정우 씨도 살을 상당히 그때 많이 감량을 하셨어요.
그러니까요. 저 깜짝 놀랐어요.
약간 각축전이 벌려졌던. 예.
와, 두 분이 서로 배틀. 예.
네, 그, 그 정말 재미있었던 기억은 저희 영화에서의 두 여배우는 사실 어떤 체중 감량이나 외적인 어떤 그런 거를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도리어 남자 배우 둘이서 살을 더 빼야 되는 거 아니니, 뭐 얼굴에 주름이 조금 더 펴져야 되는 거 아니니, 어떻게 너는 뭘 바르니.
네.
그래서 감독님께서 둘이 진웅 형이랑 저랑 둘이 아가씨들 같다고.
네.
네.
바랍니다. 오늘 정말 기자님들께서 많이 자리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예, 몸도 살짝 틀어서.